살려주세요. <laughs> 이거 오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거의 처음 보는 업체네. 이거 신난다 진짜. 아, 고양이 티 이쁘다. 하나 사가야겠다. 요건 찜 이따 까먹지 말고 사가야겠다. 셔츠찜, 셔츠찜. 아, 신난다. 저분은 윤쌤을 알아봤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여기는 지금 김포공항 국제선 청사고요. 저는 잠시 후 출국해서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인터페츠 아시아 퍼시픽 2024, 도쿄에서 열리는 가장 큰 국제 펫 페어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뭐 일본에서 유행하는 용품은 어떤 게 있고, 가격은 어떻고, 사료 동향은 어떻고, 어떤 간식이나 어떤 영양제들이 유행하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은 도쿄 빅사이트고요. 도쿄 인터페츠 아시아 퍼시픽 행사가 열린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이거 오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와, 이게 가능한 수준이 아닌데요. <laughs> 우와, 망했다. 지금 문 여는 시간에 맞춰왔거든요. 아침 10시. 와, 어쨌든 한번 줄 서 보겠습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뭐가 있는지. 행사장이 엄청 넓은데 여기 말고도 이게 5개 행사장으로 나눠 있어요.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펫라인 거의 처음 보는 업체네. 이거 신난다 진짜. 보이는 업체가 처음이니까 익숙한 업체들이 아니까 좀 신나는데요. 왠지. 차오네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죠. 우리나라에서 이나바 코리아에서 수입하죠 주로. 아, 사료도 많이 나오는구나 차오에서. 베츠 라보. 아, 이거 처방식인가 봐요. 메디서플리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는요. 로컬 처방식 판매, 만들어 제조해서 판매하는 데인가 봐요. 일본 내부에서. 우리나라도 요즘 많이 생겼죠? 처방식 만드는 회사들이요. 요런 건 사실 뭐 거의 중국에서 만들어서 들어오는 거라 우리나라나 여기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대부분 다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서 들어오는 거고, 요거 좀 특이하다. 종이로 만들어진 거고 아마 리필이 가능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전부 나사로 돼 있어가지고 애들이 이제 발톱도 긁고 다르면은 또 교환하고 교환하고 리필이 가능하게 종이로 만들어. 요건 아이디어 되게 좋다. 리필이 가능한 캐틀은 좀 뜻밖이네요. 저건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는요. 국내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IT랑 결합한 건가? 이게 입구가 위로 들어가는 형태 화장실이네요. 사막화 방지에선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긴 한데 고양이들 입구가 높으면 별로 그렇게 선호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뭐 어떤 나의 편리나 아니면은 어떤 나의 삶의 질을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니까. 아, 캐딧 제품들이구나. 아, 수입해서 파는 건가 봐요. 캐딧 제품 참 굉장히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사료통이구나. 요거는 자동급식기 같네요. 그리고 로봇 장난감도 있네요. <laughs> 귀엽다. 와, 페스룸 부스 엄청 크고 멋있다. 와, 페스룸은 국내 브랜드로 알고 있었는데, 오, 반갑다. 페스룸 보니까. 개인적으로 페스룸 모래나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해요. 목욕용품들 특히 페스룸 목욕용품 잘 나오거든요.
자사몰은 3월 25일부터 이제 런칭을 했는데요. 여러분 되게 성화에 입어가지고 지금 되게 성황리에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일본 분들이 이제 뭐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좀 이 독특한 색감이랑 브랜드 이미지랑 이런 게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네, 신선하게 모셔가지고 관심을 되게 지금도 보시면은 엄청 많이.
아, 슬로우 식기고 퍼즐 같은 식기들이 따로 있네요. 요거는 국내에서 못 보던 건데요. 아, 요런 것도 되게 이쁘다. 쌍식기인데 되게 디자인이 이쁘게 나왔네요. 이따 사가야겠다. <laughs> 어떡해, 살 거 많다. 아, 되게 곱다. 색감하고 이런 게 되게 곱네요. 러버 브러쉬도, 오, 러버 브러쉬 제대로인데요. 뭐 국내 없는 제품은 아니겠지만 모양새나 만듦새가 조금 고급스러워요. 뭐 가격도 고급스럽네요. 네, 할인해서 약 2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이네요. 보니까 19,000원 정도? 그릇은 뭐 접이식이고 그냥 그렇고 러버 브러쉬도 괜찮다. 느낌 되게 좋네요. 요거는 아, 커버인가? 아, 요렇게 안에 들어가서 숨을 수 있게 돼 있는 거군요, 애들이요. 요건 애들 흘리고 먹지 말라고 약간 이게 높이를 조절이 가능하게 돼 있어요. 뒤에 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게 단단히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낮게도 혹은 높게도, 요것도 아이디어 제품 같아요. 그래서 흘리지도 않고 높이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옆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물 같은 건 밑으로 빠지게 돼 있네요. 보니까 일본 견모차들이고 가격은 사실은 가격이 생각보다 나빠 보이진 않은데요. 견모차가 아, 비싸구나. 57,000원, 50만 원 정도 하네요. 싸진 않네요, 역시. 자, 파나소닉의 펫 제품들이네요. 요즘 대기업들이 펫 관련, 펫 테크 관련 제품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LG, 삼성이 대표적으로 이제 뭐 세탁기니 혹은 냉장고조차 혹은 세탁기나 뭐 공기청정기 이런 거 이제 펫 관련 기술들을 많이 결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파나소닉도 일본의 대표적인 대기업 중에 하나고 펫 관련 제품들, 공기청정기부터 시작하겠죠. 왜냐하면 털 같은 거를 잘 걸러줄 수 있어야 되니까는요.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의 털을 혹은 고양이의 털을 파나소닉 패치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은요. 그래서 아예 펫 테크 제품들을 결합해가지고 이런 필터가 좀 특이하네요. 되게 털 같은 거 잘 걸러줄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청소기 역시 대표적으로 이제 강아지 털, 고양이 털, 바닥에 붙은 강아지 털과 고양이 털을 얼마나 잘 빨아들이냐고요. 사실 이거는 크집사님이 이미 인정하듯이 다이슨이 최고라 그럽니다. 모터가 일단 오래 간대요, 다이슨이요. 캐티스 되게 이쁜 업체네요. 아이고, 강아지 너도 이쁘다. 너도 이쁘다. 세상에 너도 이쁘다. 아, 되게 인테리어스러운 어떤 요런 것들, 스튜디오 라이브 일름 정도 되는 느낌을 가진 회사네요. 그렇게 우리나라 업체로 치면은요. 제가 정신없이 돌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지금. <laughs> 재밌네. 자, 또 계속 가볼까요? 사람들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요. 줄도 엄청나게 서 있어요, 아직도요. 오늘 일요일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이라 그런가? 우리나라는 되게 한가한 편인데 마지막 날에는 강아지용 휠체어입니다. 낮아서 편하게 돼 있어요, 지금 보니까는요. 굉장히 낮아요, 일단요. 물론 높이 조절이 이런 식으로 되게 돼 있어요. 지금 확인해 보니까. 제가 휠체어 여러 번 써봤거든요. 제 고양이 덕이 때문에요. 곽이 때문에요. 곽이가 굉장히 뒷다리가 불편해서 휠체어를 잘 안 써요, 불편해서. 근데 이거는 높낮이가 조절이 되니까 애들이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적고 하중이 적게 들 것 같아요. 괜찮은 방법인데요. 높낮이 조절, 높이 조절은 기본으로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단 무게가 가벼워요. 굉장히 가벼워요. 와, 이거 이쁘다. 이거 작품인데 이거는. 와, Cotton cat Don't touch me. 예전에 사실은 이제 이동식 캐리어죠. 그게 이제 리첼 이동식 캐리어가 대유행하면서 우리나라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겸모차들이 유행하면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가격이 궁금한데 어디 보자. 이동 가방 같은 경우는 오, 싸진 않구나 역시. 복합식 애들 이동 가방이고, 아, 이런 식으로 가볍게 메고 다닐 수 있게도 많이 나오네요. 굉장히 업체가 다양하고 많네요. 일본은 그냥 이제 대부분 산책 자체를 이렇게 다니는 게 이제 주류가 이랬나 봐요. 직접 걷지 않고, 아니면 <laughs> 전철을 탈 때나 버스를 탈 때나 공중 이런 공공장소를 갈 때는 그냥 겸모차 태우고 가는 게 에티켓처럼 굳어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는요. 걷는 강아지가 별로 없어요. 지금 보면은요. 아주 아주 대형견을 제외하고는요. 심지어 이런 불테리어조차도 <laughs> 겸모차에 얌전히 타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시바견들이 역시 흔하네요. 근데 <laughs> 일본은 시바견들도 겸모차를 타고 다니네요. 위치아트, 이것도 이제 로컬 브랜드 같아. 강아지 고양이 사료를 만드는 로컬 브랜드고 디자인은 참 이쁘다. 캥거루 고기로 만드는 사료인가 봐요. 고양이 모래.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런 펄프 재질이 되게 흔해요. 펄프 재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종이로 만들어진. 아마 변기에 버릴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아서. 우리는 거의 벤토나이트가 이제 대세잖아요. 거의 벤토나이트로 붙여놨는데 일본은 펄프 재질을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일단 가볍고 변기에 버릴 수 있고 이런 건데, 고양이한테는 사실은 벤토나이트가 더 좋은 건 사실이거든요. 각종 보조제들이고, 생각보다 근데 영양제나 보조제는 많진 않아요. 우리나라는 사실 절반이 영양제나 보조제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용품 위주나 사료 위주나 간식 위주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Supplement, 보조제나 영양제 아니면 유산균 제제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는요. 마즈 부스 있다. 한번 가볼까요? 개인적으로 마즈 브랜드를 참 좋아하는데 국내에는 현행법상 못 들어와요. 지금 북미 쪽 사료들이요. 그러니까 지금 광우병 파동 때요. 북미의 캐나다, 미국 북쪽 이런 데 나오는 어떤 내장, 소의 내장이 포함된 모든 사료가 유통 금지가 됐어요. 국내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마즈 사료 대부분이 국내에 못 들어오고요. 국내에 들어오는 사료들은 대부분 이제 다른 나라에 생산된 것, 다른 회사들은요. 다른 나라에 생산된 거나 아니면 내장이 안, 근데 내장이 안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사실 만들다 보면은요. 그러니까 양의 내장이나 다른 거에 내장을 쓰는 거죠. 근데 이제 마즈 같은 경우는 한국을 위해서 따로 라인을 구축할 수 없다, 이런 정책 때문에 거의 마즈의 좋은 사료들은 거의 못 들어오고 있어요. 국내는요. 사실 마즈그룹 사료가 꽤 좋은 게 많은데 그거 좀 안타까워요, 개인적으로. <laughs> 목도 아프고 지쳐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대단한데요. 아직 이게 한 개동밖에 못 본 건데 지금 다른 데 또 있거든요, 전시장이. 아, 간식도 끊임이 없네요, 진짜. 근데 못 보던 간식이 많으니까 신나요, 사실은요. 아, 고양이 티 이쁘다. 하나 사가야겠다. 요건 찜 이따 까먹지 말고 사가야겠다. 셔츠찜, 셔츠찜. 아니야, 이따 못 사가. 아, 뭐 사가지? 샀습니다, 결국. 나중에 제가 이거 입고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요즘 유행하는 펫 테크 제품들이고요. 요건 뭐지? 지금 보니까 아로마 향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요. 오, 신기하다. 동물한테 해가 안 되는 아로마 향, 고양이나 강아지 냄새를 분해하는 뭐 이런 것들인가 봐요. 다양한 냄새가 있고 냄새 좋다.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로마를, 이게 가열식으로 분무하는 거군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요. 요것도 조만간 국내에도 유행할 것 같은데 냄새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고양이나 강아지 냄새를 없애주는 그런 제품들 같아요. 해가 안 되게, 고양이나 강아지한테 해가 안 되게. 냄새 되게 다양한, 뭐 라벤더부터 되게 많은데 자연 천연향은 아니겠죠. 고양이한테 해가 될 테니까 아마 인공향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동물한테 해가 안 되도록요. 자유펫, 아, 한국말이구나. 한국 회사인가 봐요. 아, 고양이 턱드름 관리하고 그다음 이빨 같은 거 관리하고 턱 솔솔 문질러주고 이런 거 하는 거군요. 아, 요거는 장난감도 있고요. 아, 한국에도 판매하고 있고요.
네, 물론입니다.
일본에 진출하신 거예요?
예, 예.
법인 내가지고.
저희 아마존에 다 있어요.
아, 아마존에도 있고요. 고양이용 칫솔이네요. 딱 봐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칫솔 모양이 제가 알던 거랑 조금 다르네. 타원형으로 돼 있고, 이게 이제 고양이 이빨에 맞게 디자인 된 건가 봐요. 송곳니에 맞게.
작은 강아지도
작은 강아지까지. 그래서 이렇게 굽은 게 이런 식으로 닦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군요. 자유펫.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누군지 아세요, 근데?
가르쳐 주세요.
저 윤샘이라고 하면, 윤샘이라고 유튜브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를 모르시는구나. 슬프다. <laughs> 빨리 더 유명해져야 될 텐데. 가끔 그냥 사람들이 아는 척하고 인사해주고 잘 봤어요, 뭐 많이 배웠어요, 선생님 덕에 고양이 키우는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제가 으쓱으쓱하긴 해요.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자꾸 저도 모르게 붕 떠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제가 항상 그럴 때마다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나는 셀럽이 아니다, 나는 셀럽이 아니다, 이렇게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냥 수의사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고양이 제품보단 강아지 제품 위주로가 많이 있네요. 주로. 역시 확실히 고양이는 데리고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별거 아닌 장난감이 제 눈길을 끄네요. <laughs> 애들 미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오셨어요?
네.
아, 플러피 펫이 한국 업체인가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지금 여기 눈길을 끌어가지고 지나가면서 별거 아닌 장난감이 눈길을 끌지 이러면서 계속 찍었거든요, 내가. <laughs> 너무. 근데 이거 제가 펫 행사 국내에서도 많이 다녀봤는데 못 보던 제품들이네요.
아, 네.
아, 그래서
예.
해먹 같은 거네, 일종의. 애들 그냥 여름에 쓰기 좋은 해먹 공기통하고 편하게 있으라고 덥지 말라고 그리고 뒤집어 사용할 수 있고 고양이용 해먹을 만든 거네요. 아, 신난다. 저분은 윤쌤을 알아봤어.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브라본 퀸의? 오, 사료회사고 역시 로컬 브랜드 사료회사인가요? 로컬 브랜드 사료회사 같은데요. 이쁘다. 디자인들이 다 이쁘네요, 요즘에는요. 아, 그릇 이쁘다.
세라믹 그릇이고요. 세라믹 그릇인데 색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전부 세라믹으로 된 거고요. 기스 안 나고 흠 없고, 우리도 전부 다 세라믹 그릇으로만 밥을 먹잖아요. 물을 먹고. 요즘에 스텐 그릇에 밥 먹는 사람들 없잖아요. 이게 이제 냄새나 아니면 위생 때문에 그런 건데, 이제 강아지 고양이도 물그릇 밥그릇 다 세라믹으로 쓰는 게 당연한데, 그거 치고는 모양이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유제품, 강아지 고양이용 유제품인데 에스볼락, 아마 유산균 관련된 에스볼락인 거 보니까 유산균 관련된 아마 유제품 같은 걸 거예요. 근데 아마 lactose free일 거예요. 강아지 고양이가 이제 소화되기 편하게 lactose free된 유산균 제품을 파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니까 이게 동물 보호 시설 같아요 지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동물을 이제 입양하고 그다음 보호하고 뭐 요런 종류의 어떤 회사 같아요 지금 보니까는요. 그래서 지금 기부도 받고 있네요. 여기는 아카나. 우리나라에선 잠깐 유행하다 없어졌죠. 근데 일본이나 세계적으로는 아직도 많이 팔리는 사료 중에 하나예요. 아카나가 지금도 판매하나? 단종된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에 있는 오리젠, 아카나가 오리젠 같은 브랜드인가요? 지금 보니까 오리젠 브랜드에서 아카나를 같이 파네요. 우리나라는 아카나 지금 보기 힘들잖아요. 그죠? 옛날에 한때 유행했었는데 왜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나쁘지 않은 사료였는데. 오리젠도 역시 고급 사료 브랜드 중에 하나죠. 오리젠도 종류 되게 많네요. 근데 확실히 일본이라 그런지 시바견들이 되게 많네요. <laughs> 시바견 귀여워. <laughs> 역시 지입액은 뭐 국내에서 파는 거랑 거의 동일한데 캔 종류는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국내에서 수입되는 것보다. 확실히 캔 종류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습사료 같은 게 일본이 더 발달한 것 같아요. 확실히 더 많이 먹이고 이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발달했다 안 발달했다 보다 많이 팔리니까 놓는 거고 안 팔리면 안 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다른 종류의 습사료가 더 많이 팔리는 게 아닌가 싶긴 해요. 우리나라는요. 고양이용 장난감들 확실히 좀 다양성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토끼를 사냥하라고. <laughs> 하긴 고양이 토끼 사냥하니까. 근데 코끼리를 사냥하진 않는데 고양이가. <laughs> 그죠? 토끼는 사냥할 수 있죠 고양이가. 그냥 귀여운 트럭이 통째로 들어와 있네요. 뭘까? 아, 우유 같은 건가 봐요. 애들 마시는 물 같은 거, 음용수나 우유 같은 건가 봐요. 우유. 근데 일본이 유제품이 워낙 발달한 나라니까 낙농이 발달했잖아요 우리나라보다는요. 그래서 유제품이나 치즈 같은 게 원래 발달해가지고 이건 뭐 얘네가 더 선진국이라 발달, 이거보다는 문화적인 차이일 거예요. 왜냐하면 얘 항구를 개방할 당시 유럽에서 와가지고 개방을 했잖아요. 뭐 포르투갈 뭐 이런 데서 개방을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그쪽 유제품 낙농 문화가 들어온 거예요. 유제품을 먹고 습관하고 소비하고 이런 문화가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이제 치즈에 더 익숙하고 유제품에 더 익숙한 거죠. 이 문화 자체가요. 아, 자동으로 이렇게 흔들어주는 것들. 요건 뭐 우리나라도 많이 팔긴 파는데 요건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 근데 빠지겠죠? 아, 어느 정도 힘을 가하면 빠지게 돼 있구나.
그리고 흔들면은 사료를 주게 돼 있는 거군요. 사료가 뚝뚝 떨어지게 돼 있네요. 흔들고 애들이 자극을 주면은 하중이 걸리고 하중이 걸리면 사료가 떨어지게 이렇게 되는 거네요. 고양이용 화장실 확실히 국내보다 작아요. 근데 확실히 호텔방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집이 작아요, 일본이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도 같이 작아진 게 아닌가 싶긴 한데 확실히 우리나라에 쓰는 그런 고급스러운 화장실보다는 확실히 작아요, 전반적으로. 여기 나온 화장실들이 작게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전부 동결건 100% 동결건조 제품, 뭐 소고기로만 100% 소고기, 100% 닭고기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단일 단백질로 만들어진 동결건조 음식들인가 봐요. 아마 알러지에 특화되고 동결건조니까 맛은 좋겠죠. 가격은 50g에 13,200원이라니까 <laughs> 엄청 비싼데요. 웬만한 강아지 한 번 간식거리, 한 식사 아니고 간식거리인데 13,200원 엄청 비싼 거네요. 와. 화장실과 쓰레기통인데 일회용 봉투 있고 탈취되게 돼 있고 한 번에 딱딱 버리기 편하게 돼 있는 그런 종류의 이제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몰에 특화된 것 같아요, 보니까는요. 캣링크 역시 고양이 강아지용 IT 제품들을 판매하는 데고요. 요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급식기, 뭐 그다음에 급수기, 그 다음에 요거는 아마 캔 제품들을 줄 수 있는 건데 RFID feeder란 거 보니까 다른 애들이 못 먹게 하는 건 것 같아요. 그래서 RFID feeder, 즉 목걸이에 요런 식의 RFID 태그가 있어요. 요런 식의 이제 RFID 태그가 달려 있어서 요걸 건애가 가까이 왔을 때 요런 식으로 밥이 오고 얘가 멀어지면은 다시 밥이 이제 닫히는, 아니면 얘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요. 여러 마리를 키우고 있고 한 마리만 뭐 특별하게 뭐 처방식을 먹어야 한다거나 아니면 한 마리가 살이 너무 쪄서 제한급식을 해야 한다거나 이런 애들을 위한 그런 종류의 제품들 같아요. 요 자동 화장실은 우리나라 거랑 모양이 거의 비슷한데요. 요런 식으로 돌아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는 제품은 아닌데 사람의 편리를 해서 좋습니다. 고양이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딱히 뭐 편리해 보이지 않아요. 왜냐면 일단 입구가 높고요, 좁아요, 답답하고. 그러니까 고양이 입장에서는 아주 쾌적하다고 보기 힘들겠지만 우리 사람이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다거나 내가 제대로 치울 수 없다거나 아니면 내가 자주 집을 비워야 한다거나 이렇다 그러면은 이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사람, 우리 집사들의 삶의 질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삶의 질에 좋은 제품도 좋은 제품 많습니다. 무조건 이제 고양이만 좋다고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 고양이 입장에 생각해보는 건 나쁘진 않지만 우리도 편해야죠. <laughs> 우린 왜, 우린 무슨 죄야. 그래서 사람 입장에서 내 삶의 질을 올려줄 수 있다. 뭐 그 제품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나가서 제가 다른 행사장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